자, 1번. <clears throat> 가만히 있지 말고 같이 풀으래. 풀어야 안 돼. <clears throat> 합성함수. <clears throat> 자, 합성이 저번 시간에 이거랑 이거랑 같지 않다 했지? 뭐부터 계산한다 돼? 뒤에 있는 것부터 먼저 계산하면 되지. 그래서 요 놈을 고치면은 gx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말이야. F 요 x 자리에 gx가 들어가 있다 이 말이야. 요거는 g의 fx니까 gx 자리에 fx가 들어가 있는 거, 이 아래부터 먼저 계산한다 이 뜻이야. 그리고 중학교 때 배울 때 f2 그러면 x 자리 얼마 집어넣는 거야? 2 대입한 거잖아. 이건 x 자리에 gx 함수 대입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첫 번째 보면은 <clears throat> fx를 알려주지 않고 f2x-1이 이만큼 나온다. 그런데 f 합성을 해라. 이거를 고치면 어떻게 돼? 이거는 f의 f5, f5를 fx 자리에다 대입해라 이런 뜻이거든. F5를 구하려면은 이거를 원래대로 고쳐야 돼. 근데 안 고쳐도 뭐 5를 만들 수는 있지. 뭐가 5 되면 돼. <clears throat> 그냥 해보면은 요만큼이 얼마 됐다는 얘기야. 첫 번째 5 됐다는 얘기야. F5. 그러면은 2x-1이 5니까 x는 얼마? X에다가 3 대입해라 이 말과 같은 말이야. 3 대입하면은 이게 5 되니까 F5는 3 대입하면은 2 곱하기 3의 2승 플러스 3이니까 21 요래 되겠지. 2 98 플러스 3이니까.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값이 21이라는 얘기죠. 여기 21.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돼, 가마? F21을 구하해라 이 말하고 같아. 그렇지? 그럼 F21이면 또 이놈이 또 이제 또 얼마 됐단 말이야. 또 안에 이게 21 됐다는 얘기야. 2x-1이 21. 그럼 x는 얼마야? 11이 되었다는 얘기지? 그러면 11을 대입하니까 어떻게 돼? 2 곱하기 11의 제곱 플러스 3 이렇게 계산해야 돼. 이렇게 계산하니까 이놈이 이런 놈을 두 번 계산해야 된다 이 말이야. 귀찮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렇게 하진 않고 보통 이러면 한 개만 있으면 그냥 하면 되는데 이렇게 여러 개 있을 때 이렇게 하지 않고 이놈을 고쳐. 이렇게 fx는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오게끔 고쳐. 어떻게 고치느냐? 복잡한 거는 무조건 치환을 하면 됐어. 치환. 이놈을 치환시켜버리면 돼. 그러면은 이것을 ft는 이렇게 고치는지.
그러면 뒤에도 t에 대한 식이니까 뒤에도 t에 대한 식이 나와야 돼. 근데 우리가 잡은 게 정한 게 2x-1을 t로 잡았으니까 1 넘어가면은 t 플러스 1이고 2 나누면은 2분의 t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그럼 x하고 2분의 t 플러스 1하고 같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제 저 놈을 2x-1을 t로 전환시키면 ft는 x자리에다가 2분의 t 플러스 1을 대입하면 이렇게 플러스 3은 그대로. 그럼 이거 정리하니까 2분의 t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은 이제는 다시 이놈을 우리가 보통 x로 사용하니까 x로도 한 번 더 치환하는 거지. T를 x로 놔서 이거 놈도 t를 x로 놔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원래식이 fx식이 이렇게 완성되는 거지. 이러고 나서 이제 이걸 구하는 계산하는 거지. 첫 번째 f의 f5는 이랬으니까 f5 보려면 x에다 5 집어넣으면 되죠. 그럼 5 넣으니까 어떻게 돼? 5 넣으면 2분의 6, 6제곱 된다 이거. 그럼 얼마야? 이러다가 5를 대입하니까 2분의 5 플러스 1의 제곱이 되잖아. 그럼 6제곱 36이잖아. 2 나누면 18, 18하고 3하고 하니까 21. 답은 똑같이 나오잖아. 맞지? 그래서 이게 계산한 게 21이거든. 또 여기다가 21 집어넣으니까 2분의 <clears throat> 22제곱 아이가 플러스 1로 되는 거지. 이거 답이다 이 말이야. <clears throat> 됐나? 이렇게 치환을 이용해서 푼다 이 말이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2번은 <clears throat> 정의역이 x가 1, 2, 3, 4, 5 5개가 있어. 그런데 fx는 이걸 알려준다 봐 똑바로. Fx는 마이너스 x 플러스 6이다. 이때 fx가 합성을 하고 나니까 두 번 합성하니까 x분의 1 되도록 하는 <clears throat> x의 값을 구하여라 해놨어. 그러면 이 식을 알고 있잖아. 집어넣어. 마이너스 x 플러스 6는 x분의 1, 1 되겠지. 이제는 요 자리가 무슨 자리였어? Fx 자리였잖아. X 자리에 얼마 들어가 있다? 마이너스 x 플러스 6 들어가 있다 이런 뜻이야. 그럼 이것도 똑같이 또 대입해. 이거 다 대입하니까 이거 됐지? 이거는 이거다 너도 대입해야지. X 자리에 마이너스 x 플러스 6을 대입했지. 6은 그대로 있고 요 놈이 이거 계산한 거야. 전부 대입해 그냥. 이게 뭐하고 같다? X분의 1하고 같다 이런 뜻이야. 괄호 풀으면 얼마? X 마이너스 6 플러스 6은 x분의 1. 이거 사라지니까 x는 x분의 1이니까 양변에 x를 곱하면 x제곱은 1 되겠네. 따라서 x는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1 되겠네. 마이너스 1은 없죠? 마이너스를 버려야 되네. 답은 1. 이게 답이네. 됐지? 합성함수 계산 요래 한단 말이야.